말씀 우리 함께 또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전도자는 지혜자에 대한 관심을 우리에게 갖도록 돕고 있습니다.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라고 되묻고 있죠. 사실 이런 형식들은, 물음의 형식들은 오늘 이것을 함께 보고 있는 우리에게도 같은 고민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는 하나의 문학적 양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물음으로 인해서 그의 고민이 아닌 우리의 고민이 되게 하는 거죠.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이 깊어져 간다라고 할 때 그 한 부분은 주님이 교회를 보며 고민하는 것에 함께 고민하는 겁니다. 전도서 시편의 어떤 부분에 보게 되면 다윗이 그런 고백을 하죠. 충성된 자가 어디 있느냐. 이런 부분들은 없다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 없다는 사실만을 확인하지 말고 혹시 우리는 그 충성된 자리에 있어야 할 그 자리를 벗어나 있진 않느냐라는 되물음인 거죠. 이런 어떤 스스로를 돌아보는 성찰과 자성은 우리의 죽는 그날까지 어느 때나 필요한 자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전도서를 읽어가면서 계속해서 전도자가 이렇게 되묻는 모습 앞에서, 그리고 궁구하고 고민하는 모습 앞에서 내 삶을 회피하고 또 피하려고 하기보다는 마주하고 그 안에서 배우고 또 자라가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저 스스로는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지혜자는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다라는 것과 함께 그 지혜가 왜 필요한지 유익을 말합니다. 후반절을 보시게 되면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우리가 어떤 일이 답답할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고, 그럴 때 어떤 지혜의 빛이 우리 안에 비쳐서 우리 안에 갈 길이 밝게 보일 때 여전히 상황은 암담할 수 있고 답답함이 있지만 얼굴색이 바뀌잖아요. 사실 우리가 은혜 받았다라고 할 땐 그 마음의 평강이, 기쁨이, 소망이 얼굴에 반영되게 되어 있습니다. 역으로 그 얼굴의 표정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그래도 어느 정도 예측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혜가 사람의 얼굴을 광채가 나게 하고 그 얼굴을 변화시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지혜의 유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 같이 지혜로운 사람은 서로를 빛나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의 관계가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신앙의 이야기들이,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쌓였던 삶의 여정들이, 또 우리 안에 머문 은혜들이 그렇게 서로의 얼굴을 빛나게 해주면 좋겠다. 근심의 얼굴을 소망의 얼굴으로, 또 무언가 우리 안에 답답함이 있을 때 나올 수밖에 없는 어두운 얼굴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시선으로 바뀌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만남 속에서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기도하고 날 때 그 근심빛이 거두어졌다고 했던 것처럼 예배에 나올 때 여전히 우리는 무거운 마음으로 나올 때도 있지만 주님 앞에 머무는 시간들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얼굴을 바꿔가는 그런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들 해보게 됩니다.
그렇게 지혜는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어지는 2절을 보게 되면은 왕의 이야기가 갑자기 뜬금없이 나옵니다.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렇게 보면 1절은 총체적인 이야기고 2절에 구체적인 이야기를 이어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심 있는 사람에게 지혜자가 있을 때 얼굴빛이 바뀐다라고 하는 그 경우에 한 예로서 이제 왕과의 관계가 나옵니다. 왕이 어떤 전략을 펼치고 정책을 펼칠 때 책사, 모사가 필요하겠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2절 이하는 그 지혜자의 한 사람으로서 모사, 책사에 대한 경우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에게는 선생님이 지혜일 수 있고 그 마음에 근심이 있고 어둠이 있는 자에게는 어떤 상담가가 지혜일 수 있고 또 왕에게는 이런 책사가 지혜일 수 있겠죠. 그러면서 그 책사로서 지혜자로서 위치한 사람에게 권면을 하는데 2절부터 8절에 한마디로 말하면 그 지혜자에게 참 필요한 지혜는 한계를 아는 것이다. 그 지혜자에게 필요한 참 지혜는 그 스스로의 한계를 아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혜 있다는 사실 때문에 우쭐댈 수 있고 자신이 그래도 누구보다 더 똑똑하다는 사실 때문에 무언가를 더 잘 바라본다는 사실 때문에 우쭐댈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특별히 왕과의 관계 속에 있던 모사는 어떠해야 되는지를 이 부분을 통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하면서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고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한 자를 다 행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책사가, 모사가 왕 앞에서는 어떤 조언을 하고 또 권면을 하고 또 무언가 전략을 짜는데 참여한다는 위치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여전히 왕 앞에서는 신하라는 거죠. 내가 하는 그 일이 참 중요해서 왕이 이렇게 권위를 세워주고 어떤 역할을 부여할 때는 그만한 권한이 주어졌기 때문에 대단할 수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왕 앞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지혜로운 태도는 뭐냐면 그 지혜자에게 필요한 지혜로운 태도는 왕 앞에서 물러날 때 급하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뭘 말할까요? 감정을 드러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어지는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는 것은 왕이 볼 때 싫어하는 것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특별히 이것은 모반을 깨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들이 머리가 똑똑하니까 그 어떤 사람들의 세력을 규합을 해가지고 왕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왕 앞에서 지혜 있는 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표정이라든지 그 어떤 심중의 의지를 드러내지 않는 거였습니다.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왕은 자기가 하는 것을 다 행함이라. 권능이 있다는 것이죠. 4절 말씀처럼. 그런 권한이 있는 왕 앞에서 쉽게 그렇게 선을 넘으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선을 넘지 말라는 그 어떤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당신이 아무리 지혜로운 자라 하더라도 왕 앞에서는 하나의 신하의 위치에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않아야 된다. 그럴 때 5절 말씀처럼 불행을 겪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혜자에게 필요한 지혜 중에 하나는 자신의 위치를 잘 인식하는 겁니다. 소위 우리 세상 말로 이런 말 하잖아요. 선 넘지 마세요. 이런 말. 이거는 인류의 타락의 시작에도 연관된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담과 하와가 주어진 그 에덴 동산에서 부여된 고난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창조의 세상을 다스릴 권한을 주셨고 보살피며 보듬으며 관리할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아시는 것처럼 선악과를 알게 하는 과실을 먹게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 선을 지킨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넘지 말아야 할 그 무엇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관계를 지킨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런 선을 잘 지키는 거죠. 부부에는 정결의 선을 넘으면 안 됩니다. 친구는 우정의 선을 넘으면 안 되죠. 그런 어떤 선을 지키는 게 지혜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어서 오늘 하반절을 보시게 되면 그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한다 말합니다. 지혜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안다는 것이죠. 그 시기에 맞는 적절한 행동을 하는 게 지혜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판단과 때가 분별되어지는 지혜자일수록 오히려 자기 확신에 스스로 기만당하지 않도록 겸손할 필요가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진 6절을 보십시오. 무슨 일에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하니라. 그럼 이 말이 조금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지혜자가 때와 판단, 다시 말하면 어떻게 어떤 시기에 해야 할지를 잘 안다 한다면 뒤에 이어지는 말은 화가 덜해야죠. 재앙이 덜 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화가 심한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7절이죠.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치자가 누구이랴. 어떤 책사가 어떤 전쟁과 어떤 국면에서 어떤 때와 판단, 시기와 행동을 적절하게 하는 판단을 결정을 해간다는 것은 적어도 어느 정도의 과거의 어떤 통계나 지난 일들을 돌아봤을 때에 근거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거에 근거에 예측하는 거죠. 오늘로 말하면 통계이죠. 확률이죠. 그러나 그것이 예측되어 맞을 때가 있습니다. 자주 맞다 보면 자기가 되게 대단하게 여겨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럴수록, 그런 자일수록 자신이 판단에 그 어떤 때를 인식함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왜죠? 사람은 아무리 지혜롭다 해도 장래일, 아직 오지 않은 일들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마칠 때쯤 에베소에 들립니다. 에베소 지역에서 잠시 말씀을 나눌 때 여러 사람이 바울을 붙잡습니다. 여기서 머물러 주십시오. 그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여러분, 왜 이렇게 믿음이 없죠, 바울이? 하나님이 당신을 반드시 난 만날게 하고 믿습니다. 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십시오. 여러분이 저를 붙드는 이런 어떤 열정을 보십시오. 응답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여러분, 바울도 제법 그간 하나님과의 쌓였던 관계가 있고 사역의 연륜이 있고 때와 판단을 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래일에 대해서는 어느 때나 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하면서도 그 뜻을 이루는 주권조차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항상 인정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장래일을 예측할 수 없는 여러 사례를 말합니다. 8절을 보십시오. 누가 바람을 임의로 추장할 수 있겠느냐? 누가 죽는 날을 임의로 추장할 수 있겠느냐? 전쟁할 때 그 전쟁의 한복판에서 누가 자신을 살 수 있겠다고 확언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 없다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그가 그 주민들이 행한 악들에 대한 그 결과를 바꿀 수는 지혜자에게 권한이 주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오늘 7절 이하의 이 총체적인 내용들은 지혜자가 스스로의 그 판단의 한계를 인식할 뿐만 아니라 장래일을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바꿀 수 없는 한계를 인식하는 게 진짜 지혜라는 거죠. 이렇게 보면 오늘 전도자가 계속 전도서를 통해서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진짜 지혜는 자신이 한계에 있음을 아는 거다라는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똑똑한 사람은 자기가 모르는 게 있음을 아는 거라 합니다. 그럴 때 겸손하겠죠. 이러면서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는 라인홀드 니버라는 기독교 윤리학자가 기도의 제목으로 삼았던 내용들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 적합하게 기도할 제목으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보셨던 내용입니다. 하나님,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는 평온함을 주시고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는 용기를 주십시오. 또한 그 차이를 구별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느새 우리 지혜에 취할 수 있습니다. 너무 잘 되다 보면, 너무 잘 풀리다 보면, 또 내 예측과 판단이 또 그때그때마다 적시에 무언가 결과를 만들다 보면 스스로 그 지혜에 스스로 속을 수가 있는 것이죠. 참 지혜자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겁니다. 자신의 위치를 인식합니다. 자신의 판단의 한계를 인식합니다. 또한 장래일을 예측조차 바꿀 수도 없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이죠. 오늘 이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오늘 라인홀드 니버의 이 기독교 윤리학자의, 이 신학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되 받아들여야 할 부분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감사와 평온함을 주시고, 내가 해야 될 것들을 할 수 있는 최선의 용기를 주시고, 그 차이를 잘 분별하면서 그 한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시는 이 시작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